별론데. 한번 해보자 그래도. 아, 위치 알려주세요. 어디 알려주세요. 아, 저 리비님 왔네. 제 왔네. 오스카카.
일단 만들어. 그리고 부숴.
토르비욘은 비거점에서 좋은 것 같아. 비거점에서.
우리 팀 좀 봐. 진짜 잘할 거야.
이 귀엽지 않아? 핑크색? 핑크 스킨.
죽일 시간이다.
입구? 입구 어디? 여기야, 여기? 아, 나 이 자리 별로 안 좋아하네. 잘 뽀개져서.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니면 여기다 안에다 하나 박을까? 안에다가?
<laughs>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여기 박아도 괜찮은데.
한번 해보자고. <laughs> 기다려봐. 내 계획을 보여줄 테니까.
여기 박아놓고, 터지면, 터질 때쯤 해서 안쪽에 다시 박자.
이제 뭐가 좀 되는군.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여기다 박아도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다 박으면 여기서 좀 잡고, 여기 두 번 잡고.
좀 해볼까?
나 하나 잡았어. 아싸, 열이형 하나 잡았고.
내 포탑이 파괴되고 있잖아.
터질라 그런다, 이제. 터진다, 터진다. 포탑 터질라 94 남았어. 하나 더 잡지. 하나 더 잡았어. 나이스. 터졌어, 터졌어.
진짜 공들였는데.
여기는 한 번도 안 박아봤는데 내 생각에 여기 이 자리도 괜찮을 것 같아.
가능성이 어마어마하군.
한번 시도해보자.
시작하지. 이제야 뭐가 좀 되는.
뚫렸을 때가 이 자리가 좋을 것 같아. 뚫렸을 때.
아이고, 우리 이분이 징표를 남겼다. 끝내주는데. 내 포탑을 지켜. 새 것처럼 고쳐주마. 이거 쓸모가 있겠는걸? 방어구 가지러 와.
자, 방어구 하나씩 먹어라.
이쪽에 방어구야. 방어구 집어.
아, 포탑이 못 봤네.
포탑 피 없을 때 용광로 쓰면 좋지. 터질 것 같을 때.
소리 좀 들려주면
죽겠다.
와서 방어 챙겨.
이거 죽겠는데?
고맙군.
일단 살아야겠다.
내 포탑을 지켜.
아, 이거 만들어놨었네.
문 끝내주는데. 내 새끼. 아, 그렇지. 이제 뭐가 좀
영웅님, 일어나세요.
오른쪽 뚫렸구나, 오른쪽.
영이야, 전투를 삼켜라. 고철이 없어. 탑이 공격받고 있어.
나이스. 아, 궁 좋았다, 궁 좋았다. 나한테 온다.
진짜 공들였는데 이거지?
죽을 뻔했어. 우리 편 저 위치가 안 좋은데, 저거. 이거.
고철이 더 필요해. 저게 방어구야. 한번 해보자.
아. <clears throat> 그쵸. 토르비욘 재밌어. 자동으로 하는 맛이잖아, 자동으로. 나까진 탔다, 다행이다. 나는 타야지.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laughs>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탑 설치. <laughs> 기다려봐. 내 계획을 보여줄 테니까. 너 정말 멋지구나. 방어구 가지러 와.
진짜 안 맞네. 아, 열받아.
남은 시간 60초.
한번 얘 들어올 텐데.
정말 방어구 집어. 고철이 부족해.
우리 편 이렇게 나가다가 털리던데, 보통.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다시 이 자리에 박아야겠다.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을 중지했다.
한번 해보자고.
남은 시간 30초.
내 포탑이 파괴되고 있잖아.
아, 우클릭은 까먹고 있었네. 고마워요, 알려줘서.
진짜 공들였는데. 아, 그렇지. 이러면 되겠지.
트레이서 소리가 나는데.
남은 시간 10초.
네 실력을 보여줘.
자, 끝났지? 오케이. <clears throat> 여기 뚫기 쉬운데, 그쵸?
최고의 플레이.
포탑 때려도 된다는 무슨 뜻이지? 아, 시메트라 12kill이야? <laughs> 오스카 짱인데. 아, 니가 저거 박았구나. 포탑 잘했다. 시메트라가 우리 편이었어. 아, 우리 방에 있는 시청자였어. 아, 망치톡도 빨라져요? 아, 몰랐네, 그거. 둘 다 비슷해. 자, 보누치 메르테나, 뭐, 저기 뭐야, 보아텡 메르테나, 그놈이 그놈입니다. 둘 다 좋아. 아, 용광수 포탑 좀 더 빨라져? 아, 그건 몰랐네. 자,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그건 몰랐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자, 공격은 뭐하지? 근데 제일 못하는 게 이제 파라. 파라는 진짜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 너무 못해. 방송 중에 하기는 좀 쪽팔리고. <clears throat> 화면이 어떤데? 자, 열이형장님 화면이 어떻길래? 화면 지금 옆으로 빗나갔다. 형 화면 빗나갔네. 자, 죄송해요. 잘못 눌렀나봐. 약간 삑사리 났었네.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밤이니라.
제가 여기 있어요.
내가 고맙지 알려줘서.
좋아 보이는군요, 겐지.
모를 뻔했어.
현명한 지금의 전 그때와는 다릅니다. 드디어 전 완전해졌지요.
아, 우리 탱이 하나밖에 없네. 라인 한번 해볼까?
빈둥거리는 영 적성에 안 맞는데.
아, 네. 화물 밀 때는 라인이 재밌는데 여긴 재미없어. <clears throat> 34만원짜리 컴퓨터로 방송은 무리야. 방송은 무리고요. 게임은 돼.
공격 시작까지 30초.
게임은 되는, 잘 되는데 방송하려면 그 방송이랑 게임이랑 두 가지 동시에 돌려야 되는데 그러기에 좀 무리가 있어요.
기다리기 지쳐.
근데 저거 방송 있지. 얼굴만 나오는 거 그런 방송은 되고 게임 방송은 안 돼요. 보이는 라디오는 되지.
5, 4,
모니터 원래 3개였는데 지금 투컴으로 바꿨어. 그래서 모니터 어쨌든 총 3개 사용하고 있고요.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모니터.
강화된
이제 메르시가 앞으로 파워 증폭이 150% 되면 겁나 세지겠어 진짜.
한번 뚫고 가볼까?
적 포탑을 파괴했다.
우리 편 뚫었네.
현명한
제가 여기 있어요.
자, 이제 3층으로 올라가자. 3층으로. 진정한 솔저는 3층에서 시작하는 거야. 시작하는 거야, 3층에서.
공격력을 올려.
적 포탑을 발견했다. 적 포탑을 파괴.
제가 보살펴드리죠.
후끈 달아오르는
강화 중. 점령 중입니다.
네가 점령해. 형이 여기 있을게.
확인했다.
거점을 차지합니다.
숨을 곳은
아, 바스티온 도망치다 죽는 거. 근데 솔저 하면 바스티온이 별로 안 무서워. 근데 여기 전망이 좋잖아.
점령 중입니다.
전 전망 좋은 데가 좋아서 잘 안 내려갑니다. 어차피 이게 경쟁전도 아니고 그냥 빠데인데 내가 굳이 죽을 필요는 없어.
힘이
빠데에서는 점수 먹는 게 짱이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점령은 네가 해라. 다 좋고요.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용의 눈으로 봐라.
전망이 짱이지. 뭐야 지금 파라 저거 쌌구나. 깜짝 놀랐네.
그대로 누워있어.
자, 우리 편이 옆에 뚫고 있지? 같이 들어가자.
앞으로 나오시지.
위험했어.
이리 와서 치료받아.
아! 아니, 아나 안 써봤어요. 아나 어차피 다음 주면 나오는데 귀찮아서 테스트 안 써봤고 깔긴 깔았는데 아무도 부활을 해.
영웅은 죽지 않아.
아, 귀찮게. 나 이런 부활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런 데서. 바스티온 있는데 부활해봐야 죽잖아. 아, 진짜.
전쟁은 계속된다.
우리 편 같이 들어가서 궁 한번 쓰면 좋겠는데. 발소리 나.
목표를 포착했다. 눈 감고 다녀.
에이, 망했다.
전방에 적 포탑이 있어요. 조심하세요.
야, 이거 우리 편 이거 불안한데, 이거 지겠는데. 바스티온 잡아줘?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우, 씨. 유탄 안 맞았어.
적 포탑을 파괴했다. 목표를 포착했다.
안 돼! 아유, 궁이네. 바스티온이네.
표적
영웅이여, 일어나.
적들이 부활합니다.
처치.
거점을 점령합니다. 제 옆으로 오세요.
개머리판으로 잡기. 자, 마무리는 개머리판 좋았고요.
2명 동시 처치.
나이스, 좋았지? <clears throat> 아나충? 왜?
최고의 플레이.
아니, 저게 어려워. 아, 나는 진짜 서든 어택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난 저격은 내 체질이 아니야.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어우, 자추, 자추, 자추. 야, 립이 날 찍어야지. 오스카는 난 찍은 것 같아. 아, 위도 6시간? 한조 4시간? 엄청 많이 하네. 그래, 너 오스카 넌 나 찍은 것 같더라. 자, 포탑의 신인이 어서 오시고요. 아, 경쟁전이 이렇게 쉬우면 얼마나 좋아, 그쵸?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